저녁 대신 먹어도 좋은 음식 5가지. 다이어트 하세요? 저녁은 부담스럽죠. 그러면 저녁 대신 먹어도 좋은 음식 5가지 알려드릴게요. 1. 두부와 달걀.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와 달걀. 포만감 유지하면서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어요. 2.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. 유산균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. 가볍게 먹어도 포만감 유지 가능. 3. 오트밀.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트밀. 소화가 잘 되고 속도 편안해요. 4. 고구마. 건강한 탄수화물 고구마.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 저녁 대용 음식. 5. 아보카도 샐러드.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아보카도. 가볍고 영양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저녁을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이 음식들로 가볍고 든든한 한 끼 완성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한 끼 함께해요.